우리 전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보겠습니다. 네, 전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이요. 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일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힘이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마음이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남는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 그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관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행복입니다. 그럼 행복이 과연 무엇일까? 만족함이죠. 내 삶에 만족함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가난한 사람이 있는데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아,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그 얼마만큼 벌면 행복할까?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러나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가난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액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했느냐? 한 천만 원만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천만 원이 생겼어요. 그럼 어떨까요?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아, 행복하다. 아, 이걸 가지고 하고 싶은 게 일단 많겠죠. 먹, 먹거리도 좀 사고 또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또, 어, 또 사게 되고 또 일부분은 또 저축하게 되고, 아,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행복을 체험해 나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천만 원이 딱 생겼는데 한 이, 삼 일 후부터 몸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의사가 어, 당신 병이 좀 심각한데 그래서 이것저것 이렇게 검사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획이 한 구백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만 원에 대한 행복은 사라지고 이제 병에 대한 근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자기 병을 어느 정도 고치고 나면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럼 이게 끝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도 심란한데 그렇게 병원에 갔다가 돌아오는 중간에 옆집 사람과 좀 말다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또 마음이 또 상하죠. 엎친 데 뭐 겹친 격으로요. 세상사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천만 원, 천만 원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행복은 온데간데 없고 인생이 그냥 고통이에요. 결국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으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게 오늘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아멘. 채울 수 없느니라. 이게 인간의 끊임없는 추구에 대한 성경의 답입니다. 그럼 왜 채울 수 없느냐? 인간의 욕망이 세상보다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면 우주가 보이죠. 뭐 우주를 우리가 보기 위해서 멀리 뭐 우주선을 타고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그게 우주예요. 거기 수성이 있고 금성이 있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거기 뭐 오리온 자리가 있고 거기 백조 자리가 있고 거기 사자 자리가 있고 다 있습니다. 거기 그게 우주입니다. 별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는 밤에는 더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우주죠. 사람의 마음에 내가 우주를 소유하면 아, 과연 행복할까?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은 우주보다 넓어요. 채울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거 하나 알아도 어, 그 깊이를 알아도 인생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 세상사에 연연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 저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때때로 삶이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내 뜻대로 되지 않을까? 내 뜻대로 되면 그럼 행복할까? 그렇, 그렇지도 않다는 것이에요. 오늘 칠 절 말씀에 채울 수 없느니라. 채울 수 없느니라. 돈이 있고 자식도 잘 되고 병도 없고 내 삶도 넉넉하고 그러면 과연 행복할까? 아닙니다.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도 어느 날 나도 모르게 고독함이 밀려와요. 외로움이 밀려와요.
내가 세상에 허튼 짓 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돈만 모으고 살았는데 어느 날 인생에 황혼이 다가옵니다. 마치 해가 저 산 너머로, 바다 너머로 넘어가면 그 석양이라 그렇죠. 그것처럼 내 인생에 석양이 딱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야, 인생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왔을까? 외로움, 고독함, 그리고 세상에 나홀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이기기 힘듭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의 결론이에요. 채울 수 없느니라. 구 절 보시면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눈으로 보는 것, 이게 뭘까요? 네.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작은 세계. 이게 눈으로 보는 것이에요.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하는 건 굉장히 넓고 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눈으로 생각하는 것은요, 눈으로 보는 것은 아주 작은 어떤 현상들이에요. 우리의 마음은 오만 가지를 다 생각하지만 눈으로 보는 건 지금입니다. 내 눈에 딱 보이는 것. 그러니까 오늘 솔로몬은 한마디로 말하면 현재의 삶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오만 가지 생각하지 말고 눈으로 내 눈에 딱 보이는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현실 이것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감사하기에도 짧은 하루입니다. 마음속에 오만 가지 생각은 다 버리라 이 말입니다. 인생에 두 가지가 나타났습니다. 좋은 것이 있고 좋지 않은 것이 있어요. 항상 이런 생각이 나타납니다. 그럴 때 좋은 생각을 선택해야 돼요. 그러면 됩니다. 그게 인생이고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그게 아주 단순한 삶이에요. 물론 모든 것들이 다 죽음 앞에서 다 헛될 뿐이죠. 좋은 것도 그렇고 좋지 않은 것도 그렇고, 죽음은 좋은 것도 좋지 않은 것도 다 헛됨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삶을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이 절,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이 말은 한 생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도대체 행복이 무엇일까? 이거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거 누가 알겠느냐? 이게 인생입니다. 한마디로 세상에서 행복의 조건을 찾지 말라 이 말이에요. 누가 알겠느냐? 모른다 이 말이죠.
그렇다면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 오늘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그 답을 평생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찾았어요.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만 의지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경외하라. 이게 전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정말 찾으려고 하는 영원한 삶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인간의 끊임없는 추구, 결코 행복을 그 추구 안에서는 찾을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오늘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